네, 제가 테마 카페에서 매니저를 했었는데, 네, 시설이 좀 노후돼 있었어요.
음, 네. 음.
복층인데 그것도 불법으로 만들어 놓고 그래가지고 문제되는 게 너무 많아서 막 수도관 같은 것도 막 테이프로 감겨 있고 그랬는데
아, 네.
음.
그게 제가 근무한 시기에 얼마 안 터진 거예요, 이게.
아, 근무를 하다가
딱 근무하는 시기에.
네.
그때 문제가 딱 터졌군요.
네.
운 없게.
수도관이 터졌군요.
그죠? 내가 일할 때 그게 딱 문제가 발생한 거죠.
영업장의 수도관이.
그게 터지면서 밑에 층에 물이 다 샌 거죠.
어허, 누수가 됐군요.
음.
예.
밑에 미용실이었는데 미용실 화장대 같은 거를 다 망가뜨린 거죠, 이제.
어, 적신 네.
피해 보상을 한 백이십만 원 정도 해줘야 되는데 이제 너가 매니저니까 너가 배상을 해라
백이십만 원.
어?
이런 거예요.
매니저가요?
왜요?
네.
예?
왜 직원이?
직원이 왜 그 문제를 배상?
사장님은 다른 업주들한테 물어보니까 네가 하는 게 맞다. 너 삼십 퍼센트만 해라 이래가지고 월급에서 까겠다 이런
아.
사장님이 알아보셨는데
이런 거예요.
다른 데 알아보니까.
다른 업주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하면 뭐 당연히 매니저니까 책임을 지는 게 맞다.
네. 네.
하지만 조금 봐줄 테니 삼십 퍼센트만 내라.
네, 그렇죠.
아, 이런 상황이에요.
네.
음. 실제 깠나요?
네.
아니, 손해가 있으면 배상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갑을 관계가 아니라 공정하게 손해배상액을 책정하고 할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어 그냥 월급에서 깎게 이러면 자기 혼자 임의로 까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게 갑인 거죠.
네네네.
저런 분들 꽤 있어요. 네.
제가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처음에 이제 계약하시거나 뭐 면접을 보시거나 하실 때 노후된 거에 대해서 좀 보고를 해라 아니면 좀 확인을 좀 해라 이런 업무가 있었나요?
네.
거기 말씀하신 것 중에?
아, 제가 처음 갔을 때 전에 있던 매니저가 그 전 사장님하고 싸우다 가지고 없던 상태에서 네.
네. 매니저가 없는, 전 매니저가 없던 거예요?
인수인계를 못 받은 거죠. 사장님도 아예.
그러면 그 인수인계를 못 받으셨으면 그 사장님이 직접 뭐 면접을 보셨겠네?
안 네. 아, 사장님 아예 안 나오시고 그냥 그러니까 얼굴도 한 번 못 봤어요.
안 나오셨어요? 지금까지 한 번도
네, 한 번도 못 봤어요.
오.
사장은 거의 뭐 여기 영업이나 이런 거에 거의 관여를 안 하시나 보네요. 예, 다 맡겨놓고 이제 문제 생기면 거기다 그냥 뒤집어 씌우는 것 같은데.
그렇죠. 참 이상한 가게네요.
<laughs>